예. 아, 김준현 씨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죠. 우리 CASS의 새로운 얼굴. 아, 너무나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나은 양도 너무나 잘 CASS를 표현해주고 계시고요. 자, 좋습니다. 이제, 괜찮나요? 예. 캬잔을, 우리 잔 이름이 캬잔이거든요. 요 잔에 맥주를 조금 채울까요? 예. 빈잔이면 좀 그러니까 맥주를 조금 채우고, 네. 캬잔을 들고 아주 시원함을, 이 신선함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김준현 둘인 것 같죠? 네. 자세히 보면 조금 다릅니다. 예, 아, 김준현 씨가 또 평소에 해오던 대로 아주 맛있게 거품을 가득. 우리 그럼 나은 양도 좀 채워줄까요? 우리 준현 씨가. 예, 어우, 맛있어 보이네요. 그게 정말. 역시 김프로는 다릅니다. 예. 자, 김준현 씨가 제일 좋아하는 퍼포먼스, 술 따르기 퍼포먼스. <laughs> 어우, 너무 잘 따르네요. 거의 생맥주처럼. 예, 어우, 자격증 있나? 굉장히 잘 따르고 있습니다. 자, 모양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좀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이번에는 우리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소환할 수 있으니까 오른쪽부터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른쪽. 김재희 씨 좀 포즈를 좀 많이 좀 바꿔주십시오. 이게 시원한 거 이마에도 좀 대고 이런 포즈 있잖아요. 네. 아, 이게 CASS다. 예. 아, 좋아요. 좋습니다. 네, 이것이 CASS다. 내가 김준현 손나은이다. 자, 이제 중앙 정면을 보시고 다 포즈 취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하트도? 예, 하트도. 예, 아, 좋아요. 좋습니다. 아, 역시 하트 포즈 나오니까 또 플래시가 마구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이 왼쪽 기자분들 바라보시고요. 자, 같은 포즈 하나, 둘, 셋 이렇게 조금씩 바꿔가면서 아주 예쁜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요거 살짝 입에 대고 약간 마시는 포즈 됩니까 혹시? 마시는 포즈? 요거 될까요? 네, 직접 운전하고 오지 않으셨죠? 예, 좋습니다. 자, 마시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진짜, 네, 진짜 마시네요. 네, 저희 습관성입니다. 예. <laughs> 네, 아, 좋습니다. 그냥 좋고요. 멋있네요. 마치 그 맥주 축제에 와 있는 듯한, 아, 정말 저도 뛰어가서 같이 하면 마시고 싶을 정도로, 아, 보는 사람 하여금 아, 맥주가 땡기는 그런 샷입니다. 예. 오른쪽 왼쪽 좀 한 번씩 봐주세요. 예, 뭐 예쁜 포즈로. 네. 우리 기자님들 충분히 사진 찍을 수 있도록. 자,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혹시 원하시는 포즈 같은 게 있나요? 혹시? 아, 이런 거 하면 예쁠 것 같다, 담고 싶다는 포즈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바로 또 우리 모델들이 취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진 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내려놓고 두 분이 이렇게 하트 정도 하나, 예, 우리 CASS를 사랑한다 라는 뜻으로 마지막 포즈로 카트 사랑을 한껏 담은 포즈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서 예, 잠깐 고배해 주시고요. 잠시만요. 네. 자, 어우, 좋아요. 예, 좋습니다. 하나, 둘. 아, 저런 CASS가 세상에 나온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정면이고요. 자, 왼쪽 보겠습니다. 왼쪽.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네, 기자님들. 자, 이렇게 해서 포즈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우리 자리 정리를 위해서 두 분은 잠시 내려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리 정리를 하고 이제 우리 모델.